오랜만에 오늘은 플리크 소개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염미솔입니다.
어떤 플랫폼인지 대략적으로 설명해 줬는데 그 뒤로도 그래서 뭘 하는 플랫폼인지
네. 네. <laughs> 아, 그 사이에 정말 사실은 되게 비약적으로 진도가 많이 나갔습니다.
어떤 하나의 큰 프로젝트를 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게 너무 좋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재테크 하시는 분들하고도 선택 없이 좋은 양질의 제가 리더님들만 계속 이렇게 추가가 될 거기 때문에 투자 유치도 열심히 다녀볼게요.
음.
<laughs> 그다음에 리더님들의 이미지를 어떻게 그리느냐가 사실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뭔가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저희가 먼저 정리를 하자면 일월 첫째 주부터 프로그램이 이제 운영이 될 거고요. 그 전에 십이월 중순부터 이제 각 프로그램에 대한 모집이 시작이 될 것 같아요. 플리크의 기본 골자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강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방향적으로 강의를 보고 그것에 대해서 액션을 하는 것은 수강생의 몫이었잖아요. 그런데 플리크에서는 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가 사실은 취지거든요. 검증된 리더님들이 액션 달력을 이렇게 다 짰습니다. 삼십 일 과정이 있고요. 육십육 일 과정이 있는데요. 그 한 커뮤니티에 같이 모여있는 플리커들과 같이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매일의 미션을 달성하고 그 안에서 작은 성취들을 계속 쌓아가면서 결국에는 그 성취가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만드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궁금한 거 있으면 그런 것들을 리더님이 또 답변도 해주고.
어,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저희는 밴드를 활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매일의 어떤 일을, 미션을 달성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미션에 대한 인증 부분을 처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게 사실은 카톡에서는 조금 어렵거든요. 그 데이터가 쌓이지도 않고 그리고 내가 쌓아놓은 데이터를 찾아보기도 사실 쉽지 않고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완벽하게 구현해주는 프로그램이 바로 밴드였습니다. 저희의 개발비를 줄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선은 저까지 포함해서 총 일곱 명의 리더가 준비되어 있고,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나를 성장시키고 그리고 일을 성장시키는 성장 독서법에 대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 어, 염 대표가 하는 instagram 과정도 해보고 싶은데 왜 런칭을 안 하냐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프로그램이 미션 중심의 성격이다 보니 제가 우선은 어, 조금 오프라인 강의를 먼저 진행을 하고 그 오프라인 강의를 수강해 주실 수 있는 분들 한해서 플리크 안으로 모셔와서 어, 또 인스타그램을 키우는 방식은 또 추가로 어, 런칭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하루 재테크라고 해서 어떻게 하면 부동산을 더 쉽게 배우고 그리고 그것들을 정말 적용해 볼 수 있는지 어, 우리 리더님께서 정말 제가 대단한 분을 모셨거든요. <laughs> 미션 우수 수료자에 한해서는 직접 임장까지 하겠다고 지금 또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그 프로그램 꼭 지금 들어가고 싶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프로그램은요, 우리 엄마들의 최대 관심사죠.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으로 월 백만 원 벌어볼 수 있는 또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짠테크의 시조새이시죠. 저희가 또 아바라님을 모셔서 직접 이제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아서 직접 이제 가계부를 써보면서 가계경제를 살릴 수 있는 초석이 되는 과정도 기다리고 있고요. 베스트셀러 작가님과 함께하는 나를 찾는 글쓰기, 드로잉을 통해서 나의 생각을 정리하고 그 생각을 확장시키는 방식에 대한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고요. 퍼스널 브랜딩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리더가 되고 싶은 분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우선은 처음에는 이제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 정말 어, 커리어가 확실하지만 그 안에서도 기버 성향이 크신 분들 있잖아요. 제가 우선은 개인적으로 컨택을 했는데요. 사실은 이 플랫폼을 모두 다 제가 계속 채워나갈 수는 없죠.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리더를 지원하실 수 있는 그 섹션이 열릴 겁니다. 어, 정말 내가 그동안 배웠던 것을 나누면서 동반성장을 가치로 함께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플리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리더로 자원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플리커로 활동하시면서 나만의 스토리가 쌓이고 나의 성과가 쌓여서 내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게 되면요. 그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플리크라는 플랫폼 안에서 리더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는 잘 되고 있나요?
아, 투자도 정말 투자라는 것을 되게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투자를 받는 일이 되게 어렵고 받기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어, 내가 한번 투자를 받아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찾아보다 보니까 내가 뭐 인맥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다라고 할지라도, 할지라도 뭐 정부에서 주도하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각각의 벤처 캐피탈에서 주도하는 프로그램이라든지 되게 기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가장 확실한 거는 기존의 브이씨에 그것을 아는 사람이 있는 게 가장 빠르지. 그리고 대부분 사실은 인맥 투자로 이루어지고 있고, 인맥의 도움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정말 제로 베이스에서 할 수 있는지를 내가 해보고 싶은 거야. 왜냐면 그래야 이거를 촬영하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 누구나 쉽게 조금 도전해볼 수 있는 게 엔젤 투자 지원 센터를 우리가 발견을 했고, 브이씨들과 직접 연결을 시켜주기도 하고, 정부에서 이제 위탁을 받아서 벤처 기업들한테 투자를 하는 그런 것들을 연결해주는 곳이야. 직접 투자를 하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여기 이제 벤처 투자 마트인 거지. 여기서 이제 그 자료들을 보고 이게 이제 엔젤 투자에 들어가는 게 좋은지 아니면 브이씨 트랙으로 들어가는 게 좋은지를 여기서 상담을 해줘.
그럼 일단 신청을 먼저 해야 되는 거야?
그치. 일 대일 투자 상담을 통해서 뭐 사업 계획서 작성 요령, 아이알 성공 전략 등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매월 일월부터 십일까지 이제 받는 거지. 그래서 나는 이미 이제 이 플리크와 관련해서 그 사업 계획서를 이미 이렇게 저 해놨어. 왜 기획을 했고 뭐가 차별점이 뭐가 다르고 우리의 가치는 무엇이고 이런 것들을 미리 다 해놨어.
아이알이라고 하거든요. 투자 제안서를 다 이렇게 보내놓은 상태고, 그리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기점으로 어제 제가 첫 아이알 피칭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물론 이게 어떤 마지막 단계 피칭이 아니고 첫 번째 단계 피칭이어서 여기서 또 잘 해야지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이렇게 스테이지가 있긴 하지만, 한 벤처캐피탈 이사님과 같이 이제 독대하면서 플리크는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어떻게 확장을 해 나갈 것인지, 그다음에 어떻게 사람들을 모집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되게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이게 리더가 몇 명이 세워지고 그 안에 사람들이 몇 명 정도 됐을 때에 그 수익 분기점을 넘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데이터로 명확하게 제시해 주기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모든 부분들을 조금 숫자로 명확하게 설명하실 수 있다면 더 도움이 되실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떨리기도 했는데 되게 설레는 순간이기도 했고 되게 재미있었던 경험이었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요. 저희 플리크가 이제 십이월부터 모집을 시작하고 일월에 런칭을 앞두고 있는데요. 저희가 그 전에 조금 의미 있는 일을 함께 해보고 싶어서 일을 하나 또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어, 대학생 시절에요. 저는 교회에서 연탄봉사를 매년 다녔어요. 내가 직접 행동으로 좋은 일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뭐 플리크로 활동을 해주실지 아닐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은 일에 함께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희가 나, 연탄 나눔 봉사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연탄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것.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제 계좌번호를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저희 플리크에서도 미리 천장을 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 원부터 후원 가능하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연탄 나눔 봉사를 저희 플리크 팀과 함께 직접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칠일 오후 한 시부터 강남 일대에 있는 네, 어려운 이제 쪽방촌 어르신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접 후원한 연탄을 날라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네이버 폼 주소 하나 남겨놓을게요. 그쪽에 작성해 주시면 네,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많이 신청해 주시고 저희 연탄 봉사에서도 또 만나요.